이야기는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알프스 만올 요양원에서 시작됩니다. 모두가 잠든 새벽, 두 여성이 환자의 병실에 몰래 들어갑니다. 그녀들은 요양원의 간호조무사인 그웬돌린 그레이엄과 캐시 우드였습니다. 침대에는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마거릿 챔버가 누워있었죠. 잠시 서로를 마주보던 그녀들. 캐시는 문 쪽에서 밖의 상황을 주시했고 그웬은 베개를 집어들고 마거릿에게 다가갔습니다. 몇 분 후 그녀들은 상기된 표정으로 병실을 나왔고 다음날 마거릿은 사망한 상태로 발견됩니다. 요양원이다 보니 고령 환자들의 사망은 종종 있는 일이고 별다른 외상이 없었기에 마거릿의 죽음은 자연사로 처리됩니다. 그렇게 삼 개월 동안 그녀들의 손에 죽임을 당한 환자가 다섯 명이나 되었으나 요양원 측은 그때마다 고령에 의한 자연사로 처리했고 그들의 범죄는 계속되었습니다. 사건 발생 일 년 전 요양원에서 근무를 시작한 그웬은 자신의 상사인 캐시를 유혹했습니다. 칠 년간의 결혼 생활이 파탄나 몸도 마음도 지쳐있던 캐시에게 그웬의 유혹은 달콤했죠. 이혼 후 이백오 킬로그램까지 몸무게가 불었던 캐시는 그웬을 만나면서 다이어트를 했고 그녀의 마음에 들기 위해 무슨 짓이든 했습니다. 결국 그녀들은 천구백팔십육 년 겨울 서로에 대한 영원한 사랑을 하겠다고 맹세합니다. 그웬은 이상한 성벽을 갖고 있었습니다. 침대에서 상대의 목을 조르며 사랑을 나누는 것을 즐겼죠. 그런 그웬의 성벽을 캐시는 모두 받아주었고 어느 순간부턴 같이 즐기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들은 더욱 강한 쾌락을 원하게 되면서 다른 이에게 이런 고통을 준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웬은 곧바로 이를 실행에 옮겼습니다. 처음에는 젊은 여성을 타겟으로 삼았으나 저항이 거칠자 타겟을 바꿉니다. 저항하지 않는, 아니 저항하지 못하는 요양원의 환자들이 타겟이 됐고 범행을 저지르며 환자가 누워있는 병실에서 서로 사랑을 나누기도 하는 엽기적인 일까지 저지릅니다. 그웬은 피해자들 이름의 앞글자를 따 머더라는 단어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녀는 이를 게임이라 말하며 즐겼죠.
하지만 그웬의 게임은 끝을 맺지 못합니다. 여섯 번째 타겟을 고른 그웬이 캐시에게 서로의 역할을 바꿔보자 했으나 캐시가 이를 거절하면서 둘의 사이가 틀어진 겁니다. 그웬이 새로운 여성을 사귀며 둘의 사이는 더욱 멀어졌고 결국 캐시는 근무지를 옮겼습니다. 그해 팔월 캐시는 자신과 그웬이 벌인 일을 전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추후 캐시는 질투심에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고 밝혔습니다. 캐시의 전 남편은 그 후 십사 개월이 지나서야 경찰에 신고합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천구백팔십칠 년 일 분기에 요양원에서 자연사로 처리된 사십여 명의 환자를 조사했고 그중 여덟 명이 의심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것을 알게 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사일 그웬과 캐시는 체포됩니다. 검찰 측으로부터 그웬에게 불리한 증언을 할 때마다 감형을 약속받은 캐시는 자신은 망만 보았고 범죄는 그웬이 저질렀다 자백합니다. 그웬 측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모든 범죄는 캐시의 마인드 컨트롤에 빠졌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삼일 그웬은 다섯 건의 범죄에 대해 다섯 번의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캐시는 수사에 도움을 준 대가로 사십 년의 징역을 선고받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삼일 캐시는 가석방되었습니다.